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청년부로 올라가는 김성혜입니다. 작년에 송사를 하던 게 기억나는데 벌써 성인이 되고 답사를 하게 되다니 실감이 잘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주일학교 때부터 청년부로 올라가기까지 저를 잘 챙겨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선생님들, 성도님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교회 밖에서 이런 거 잘 하지 않는데 이런 기회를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제가 그만큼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커지고 많은 분들이 저를 예쁘게 봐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가장 많은 정이 들었던 학생부를 떠나게 된다니 아쉬운 마음이 크지만 그동안 언니 오빠들과 동생들과 보냈던 학생부 생활이 재밌어서 많은 추억을 가지고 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작년에 회장을 맡았는데 새로 들어온 중1 친구들을 포함해서 어색하고 낯설었던 저를 받아주고 잘 따라주어서 고마웠습니다. 나이 차이도 꽤 나서 주일학교 이후로 말을 나눠본 적도 거의 없었는데 1년이라도 친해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작년에 새로 들어온 주희 친구도 학생부에 잘 적응해서 저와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좋은 언니 동생 사이가 되었고 올해 총무를 맡게 될 만큼 믿음직한 동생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학생부가 서로 더 친해지고 많은 추억을 쌓고 즐거운 학생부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 과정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또 학생부의 한 일원으로서 소속감과 특히 회장 총무로서 책임의식을 가지는 멋진 친구들로 성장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아직 훨씬 부족하지만 학생부에서보다 청년부에서 더 성장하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곧 부서가 달라지지만 꾸준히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회 안에서 앞으로도 좋은 관계가 이어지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